반갑습니다. 디낚TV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낚인 신기한 감성돔 세 번째 시간, 감성돔 종류별 한국 최대어와 각 최대어에 얽힌 기막힌 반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류도감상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감성돔 종류는 일반적으로 흔히 볼 수 있는 감성돔과 지느러미가 노란 제2의 감성돔 새눈치, 이렇게 두 종류입니다. 일반 감성돔과 새눈치는 지느러미 색깔뿐 아니라 측선 위 비늘수도 차이가 납니다. 일반 감성돔은 측선 위 비늘수가 5.5열이고 새눈치는 측선 위 비늘수가 3.5열입니다. 어류학상으로 측선 위 비늘수가 4.5열인 감성돔이 우리나라에 서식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월간 바다낚시에 보도된 사례만 해도 두 번이나 될 정도로 그 실체가 분명히 존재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저희 월간 바다낚시와 디낚TV는 측선 위 비늘수가 4.5열인 감성돔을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제3의 감성돔인 남방감성돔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감성돔 세 종류, 일반 감성돔, 새눈치, 남방감성돔, 한국 최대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감성돔 한국 최대어 세 종류 모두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 먼저 일반 감성돔 최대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월간 바다낚시가 인정한 감성돔 한국 최대어는 지금으로부터 22년 전인 2000년 2월 1일 추자군도 사자머리에서 부산 낚시인 정창효 씨가 낚은 68cm입니다. 월간 바다낚시 2000년 3월호 표지를 장식한 68cm 감성돔이 낚인 포인트는 추자군도 사자섬 사자머리 배대는 곳에서 오른쪽으로 갯바위를 타고 넘어가면 나오는 병풍녀 마주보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조류가 매우 빠른 포인트라 정창효 씨는 와조 슈크 1.5호 구멍찌를 사용해 낚시를 했습니다. 수심이 불과 6m 남짓인 곳에서 이렇게 무거운 채비를 쓴 이유는 조류에 의해 미끼가 떠오르면 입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수중찌는 마이너스 1호, 목줄에 비봉돌 3개를 달아 뒷줄을 견제해도 미끼가 과도하게 떠오르지 않도록 했으며 찌매듭을 하지 않은 고부력찌 전유동 낚시를 해 입질을 받았습니다. 정창효 씨에 따르면 수심이 얕고 조류가 빠른 곳이라 찌매듭 없이 뒷줄을 견제하면서 원줄을 서서히 풀어주는 게 효과적인 공략법이라고 합니다. 물때는 두물이었으며 역사적인 입질을 받은 시간은 오전 9시경이었습니다. 중들물이 끝나면서 조류가 살짝 죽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때까지 4번이나 채비를 터트려 먹은 뒤였습니다. 2호 목줄이 4번이나 터지는 경우는 결코 흔치 않습니다. 정창효 씨는 엄청난 대물들이 들어왔음을 직감하고 목줄을 2.5호로 바꿨습니다. 그 직후 또 한 번 엄청난 입질을 받아 천신만고 끝에 거대한 육자 감성돔을 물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었습니다.
정창효 씨 일행은 다음 날인 2월 2일에 철수했습니다. 엄청난 육자 감성돔을 낚았다는 연락을 받은 저는 하단 1호 낚시에 가서 정창효 씨 일행을 기다렸습니다. 낚시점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정창효 씨 일행은 밤 11시 40분에 도착했습니다. 기다리던 조우들과 가족들은 엄청난 대물 감성돔을 낚은 정창효 씨에게 꽃다발을 건네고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를 했습니다. 이 사진은 정창효 씨가 자신이 낚은 육자 감성돔을 들어보이는 모습인데, 왼손에 들고 있는 감성돔도 57cm에 이르는 대물이지만 왠지 작게만 보입니다. 난생 처음 보는 엄청난 대물이라 낚시점에 모인 사람들이 너도나도 감성돔을 들고 기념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정창효 씨가 낚은 육자 감성돔은 꽁꽁 냉동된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몸통과 꼬리채 부분이 각각 한 번씩 휘어져 S자 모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측자에 올려보니 64cm가 나왔습니다. 결국 정확한 길이를 알기 위해서는 비록 고기를 못 먹는 한이 있더라도 해동을 시키기로 했습니다. 이튿날 오후 사단법인 한국낚시연합 부산낚시연합회 김상석 전무이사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하단 1호 낚시 손님인 정창효 씨가 낚은 감성돔 어탁을 뜨고 있는데 그 길이가 자그마치 68cm라는 것이었습니다. 벌렁거리는 심장을 안고 부산낚시연합회 사무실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상기된 얼굴로 어탁을 뜨고 있는 김상석 전무이사를 만나 먼저 떠놓은 어탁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낚시연합 부산낚시연합회는 이 어탁의 공식 기록을 68cm로 계측하고 그 기록을 공인했습니다. 당시에 제가 찍었던 68cm 감성돔 사진을 몇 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아래 이빨이 다 빠지고 거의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수를 다한 노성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입술도 매우 두터워 거의 사람과 맞먹을 정도였으며 입 크기는 어른 손 하나가 거의 들어갈 정도였습니다. 이 사진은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몸통 두께가 손바닥 길이와 맞먹을 정도입니다. 감성돔을 받치고 있는 손이 유난히 작아 보입니다. 68cm 감성돔을 담뱃갑과 비교해 찍은 사진입니다. 이 당시에는 고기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 담뱃갑을 놓고 사진을 찍는 게 유행이었습니다. 엄청난 크기를 쉽게 짐작할 수 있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한국낚시연합 부산낚시연합회 사무실에서 김상석 전무이사가 어탁을 뜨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직 몸통이 절반 정도밖에 찍히지 않은 상태가 웬만한 대물감성돔보다 더 크게 보입니다. 그런데 월간 바다낚시가 한국 최대어라고 공인한 68cm 감성돔에는 적지 않은 반전이 있습니다.
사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감성돔 최대어 기록은 1986년 11월 28일 거제 능포방파제에서 이강채 씨가 낚은 71.5cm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어탁을 보면 감성돔이라기보다는 참돔에 가깝다고 느끼실 분이 많을 것입니다. 체형도 다르게 생겼지만 특히 꼬리 부분은 감성돔과 완전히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런 이유로 71.5cm 감성돔 최대어 기록은 많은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68cm 감성돔이 낚였습니다. 그래서 본지에서는 논란이 많은 71.5cm라는 기록에 얽매이지 말고 정창효 씨의 68cm 감성돔을 최대어로 인정하고 앞으로 이보다 큰 감성돔이 낚인다면 새로운 최대어로 기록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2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나라 제2의 감성돔인 새눈치 한국 최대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우리나라 새눈치 최대어 기록은 2008년 3월 31일 경북 울진군 후포항 부근인 거일리 홈통 검정려에서 대구 낚시인 전정렬 씨가 낚은 48.5cm입니다. 월간 바다낚시 2008년 5월호에 보도된 이 새눈치 한국 최대어에도 엄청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일단 당시 상황을 소개한 뒤 어떤 반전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정렬 씨는 2008년 3월 31일 오후 4시께 후포 등대낚시 이영식 대표의 안내를 받아 최근 조황이 좋다는 거일리 홈통 검정려를 찾았습니다. 이틀 전 같은 곳에서 연속 입질을 받고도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두 번이나 채비를 터뜨렸다는 이영식 씨의 말에 기대를 걸고 열심히 낚시를 했지만 날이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별다른 입질을 받지 못했습니다. 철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오후 5시 50분경 전방 15m 지점에 멈춰있던 찌가 조류를 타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중치급 감성돔이 한 마리 낚였습니다. 전정렬 씨는 감성돔 무리가 낚시자리 근처로 접근했다고 판단하고 밑밥을 넉넉하게 뿌린 뒤 조금 전 입질을 받았던 지점으로 채비를 다시 던졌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으로 천천히 흐르던 찌가 수면 아래로 10cm 정도 잠기더니 그 상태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바닥이 모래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미끌림이 아니라 입질이라고 확신하고 여유줄을 사린 후 손목 스냅을 이용해 챔질을 했습니다. 그 순간 낚싯대가 수면 아래로 꼬꾸라지는 동시에 스풀이 역회전하면서 원줄이 풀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5분 정도 지나고 나서야 수면에 떠올랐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수면 아래로 파고들기를 서너 차례나 반복한 끝에 뜰채에 무사히 담을 수 있었습니다.
틀림없는 5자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올려보니 5자에 조금 못 미치는 감성돔이었습니다. 전정렬 씨는 자신이 낚은 감성돔 지느러미 색깔이 이상하다는 것을 발견했지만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낚시점으로 돌아와서야 자신이 낚은 감성돔이 일반 감성돔이 아니라 며칠 전 낚시 포털 사이트 디낚 헤드라인 뉴스에서 봤던 새눈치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뿐 아니라 새눈치 종전 기록을 깬 새로운 한국 기록이라는 놀라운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이 새눈치는 정확히 계측한 결과 48.5cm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새눈치에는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분명히 지느러미 색깔로 보면 새눈치인데 측선 위 비늘 숫자가 3.5열이 아니라 4.5열이었던 것입니다. 지느러미가 노란색이면서 측선 위 비늘수가 4.5열인 감성돔으로는 일본 오키나와 고유종으로 분류되어 있는 오키나와 키치누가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당시만 해도 오키나와 키치누는 호주에 서식하는 오스트레일리아 기치누와 같은 종으로 분류됐는데 이후 다른 종으로 확인돼 지금은 오키나와 기치누로 불리게 됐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월간 바다낚시 앤 시루어 김동기 편집위원의 우리나라 감성돔은 몇 종류일까? 세계 감성돔 속 어종 20종 총정리에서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감성돔 종류를 낚아본 사람이라고 자타가 공인하는 김동기 편집위원도 측선위 비늘수가 4.5열인 노란 지느러미 감성돔은 낚아본 적이 없다고 한 것을 감안하면 울진 거일리에서 낚인 측선위 비늘수 4.5열인 48.5cm 노란 지느러미 감성돔은 정말 신비한 감성돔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울진에서 낚인 새눈치 한국 최대어는 어쩌면 일본에서 확인된 오키나와 기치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즉 감성돔, 새눈치, 그리고 곧이어 소개해드릴 남방 감성돔에 이은 제4의 감성돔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제3의 감성돔으로 유력한 남방감성돔 한국 최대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006년 1월 10일 오후 2시경 두미도 청석 물 내려오는 자리 옆 갯바위에서 서울 낚시인 김성관 씨가 56.5cm에 이르는 대물감성돔을 낚았습니다. 그리고 이 감성돔은 월간 바다낚시 2006년 3월호 표지를 장식했습니다. 56.5cm나 되는 남방감성돔 한국 최대어를 낚은 김성관 씨는 장비를 제대로 갖추고 본격적으로 바다낚시를 시작한 지 불과 4개월밖에 안 된 초보 낚시인이었습니다. 오전 내내 입질을 받지 못하다가 철수 시간을 1시간 앞둔 오후 2시경에 수심이 8m 정도인 발밑에서 찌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시원한 입질을 받았습니다. 김성관 씨는 1호 구멍찌에 마이너스 1호 수중찌를 달고 바늘 위 60cm 지점에 봉돌 하나를 물린 채비를 사용했으며 원줄과 목줄은 각각 2.55와 1.75를 썼습니다. 낚시 경험이 부족했던 김성관 씨는 강력한 힘으로 저항하는 대물감성돔과 사투를 벌여야만 했습니다. 챔질 이후부터 뜰채에 담기까지 모든 과정이 힘겹게만 느껴졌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대물감성돔을 물 밖으로 끌어낸 뒤에는 완전히 녹초가 되어버렸습니다. 바로 이 감성돔이 우리나라에서 단 한 번도 확인된 적이 없는 종이었습니다. 측선위 비늘수가 4.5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감성돔은 채색과 측선위 비늘수 같은 형태 특성으로 봤을 때 일본에서 미나미 쿠로다이라고 불리는 감성돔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어류학계에는 이런 감성돔이 한반도 주변 해역에 서식한다는 보고가 그때까지 없었고 지금까지도 없습니다. 이렇게 김성관 씨가 낚은 56.5cm 남방감성돔은 우리나라에서 처음 발견됐기 때문에 자동으로 남방감성돔 부문 한국 최대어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처음 발견된 이 남방감성돔에도 반전이 숨겨져 있습니다. 일본 어류도감을 보면 미나미 쿠로다이 성어의 체장이 30에서 50cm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두미도에서 낚인 남방감성돔은 체장이 56.5cm나 되는 거구입니다. 물론 같은 종 중에도 유난히 큰 개체는 얼마든지 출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딱 한 마리 발견된 개체가 일본의 평균 체장보다 훨씬 크다는 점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에 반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남방감성돔이 한 마리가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 드렸다시피 2009년 9월 말에 청산도 도락리 갯바위에서 김광섭 씨가 낚은 감성돔의 측선위 비늘수가 4.5열로 확인된 바 있으며, 최근에 디낚TV 남방감성돔 영상에 예전에 욕지도에서 측선위 비늘이 4.5열인 감성돔을 낚은 적이 있다는 댓글을 다신 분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모르고 지나쳐서 그렇지 사실은 의외로 많은 남방감성돔이 우리나라 바다에 서식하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공식 감성돔인 일반 감성돔과 새눈치, 그리고 비공식 감성돔인 남방감성돔의 한국 최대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제1 감성돔, 제2 새눈치, 제3 남방감성돔에 이어 제4의 감성돔이라 할 수 있는 오키나와 키치누가 우리나라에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습니다. 낚시하면서 그런 것까지 알 필요가 있나? 물론 꼭 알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낚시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어종인 감성돔에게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감춰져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직 디낙TV에서만 만들 수 있는 컨텐츠, 우리나라에서 낚인 신기한 감성돔 시리즈 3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